자, 의료급여 제도 보실 텐데요. 의료급여 제도에서 우리가 조금 그 법이 개정된 게 있어서 수정하고, 그러니까 기존의 기본 이론이랑 해서 수업 때 했던 내용을 조금 수정해드릴 내용이 있어요. 그래서 그것 좀 같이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생활이 어려운 자에게 의료급여를 실시해서 국민보건 향상, 사회복지 증진에 이바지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는 법이 의료급여법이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의료를 보장하는 공공부조제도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의료급여 제도를 보면, 제도에서 수급권자를 보면은 이제 여러분들이 다 알고 있는 내용들이죠. 기초생활보장법에 따른 수급자가 거의 대부분이고, 이제 그 외에 이재민이나 의상자, 의사자 유족, 그다음에 십팔 세 미만 아동, 입양된 아동, 그리고 독립유공자, 국가유공자, 보훈대상자와 그 가족, 중요 무형 문화유산의 보유자와 가족. 요거는 아직 개정이 안 되는데 아마 올해 중간에 바뀔 건데, 중요 무형 문화재였는데 문화유산의 보유제로 그 이름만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같은 의미인지만 아시면 크게 상관없으니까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가족들, 그다음 북한 이탈 주민과 가족, 오일팔 민주화 운동 관련 보상받는 사람과 가족, 그리고 노숙인, 그 밖에 생활유지 능력이 없다고 인정되는 사람이라고 해서 수급자에 대해 수급권자에서 이렇게 정의를 하고 있고요. 우리가 이 수급권자를 어떻게 구분을 했냐면 일 종과 이 종으로 구분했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기존 법에서는 기초생활보장법에 따른 수급자만 일 종과 이 종으로 구분하고 나머지는 다 그냥 일 종이었잖아요. 그래서 이게 왜 법이 이렇게 바뀌었는지 모르겠어요. 사실 제가 수업 중에도 항상 얘기를 했지만 공, 실제 공공부조의 대상은 이 사람들인 거고 저소득층을 대상으로 하는 것. 요 밑에 의상자부터 해서 쭉 요 사람들은 뭐 소득 수준이나 뭐 생활이 어렵거나 이거 전혀 관계없이 어떤 특수한 상황에 대해서 국가가 보상 차원으로 혜택을 주기 위해서 의료급여를 적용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일 종, 이 종 근로능력 유무에 따른 일 종, 이 종 구분이 없었어요. 근데 이게 법이 개정이 되면서 어떻게 바뀌었냐면은 어, 일 호, 일 호 및 삼 호부터 팔 호까지의 규정에 해당하는 사람은 다음에 해당하는 경우에 일 종으로 본다. 무슨 말이냐면은 일 호, 그러니까 여기 이 호 빼고 이재민이랑 여기 노숙인이랑 뭐 필요한 사람 요 사람 빼고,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보는 기초생활보장법의 수급자랑 나머지 혜택을 받는 요 사람들 다 있잖아요. 다 뭉뚱그려서 그냥 근로능력 유무를 가지고 어, 일 종과 이 종으로 구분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심플하게 얘기하면은. 그래서 그냥 기본적으로 다 근로능력 유무를 기준으로 일 종과 이 종으로 구분을 한다라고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래서 기존에는 기초생활보장법에 따른 수급자를 제외하고는 모두 일 종이었는데 지금은 이제 바뀐 법으로는 모두 근로능력 유무에 따라 구분을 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 자료 나눠드린 거에는 요걸 법조항을 그대로 다 넣어드렸기 때문에 자료로 보시면 되는데 일 호부터 팔 호까지의 규정에 해당하는 사람이 다음에 해당이 되면은 어, 그 일종이다라고 하는 건데, 그 다음에 해당하는 사람으로 구성된 세대의 구성원, 그러니까 가족 모두가 십팔 세 미만, 육십오 세 이상, 중증 장애인, 질병이나 뭐 후유증으로 인해서 요양이 필요해서 근로능력이 없다고 인정되는 사람, 그러니까 그 가족들이 다 근로능력이 없다고 인정이 되면 일 종, 그렇지 않으면 이 종이다라고 구분이 되는 것은, 요 구분은 사실 기존의 기초생활보장법에 따른 수급자에서 했던 구분이랑 같아요. 근데 그게 대상이 다 확대가 됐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세대 구성원을 양육, 간병하는 사람들, 근로가 곤란, 곤란하다고 인정되는 사람, 임신 중이거나 육 개월, 분만 후 육 개월 미만, 병역 의무를 이행하고 있는 사람, 자, 요럴 경우에 이 사람들이 일종이다라고 이제 설명을 하고 있는 거고요. 그다음에 자료에서도 어, 같이 더 보시면은 나의 어 아니다 이 어, 아 여기 요걸 더 보아야 되구나. 나에 보시면은 기초생활보장법에 따른 보장시설이 있어요. 보장시설에서 급여를 받고 있다. 뭔가 시설에 입소되어 있는 사람이다라는 거고, 자, 그다음에 질환으로 봤을 때는 결핵질환이랑 희귀난치성 질환, 중증 질환을 가진 사람. 자, 요건 한번 다시 짚어드리면 앞에서는 세대 구성원이 다 근로능력이 없어야 되잖아요. 근데 여기는 요 사람만 대상으로 해요. 그러니까 겨, 가족 중에서 결핵에 걸린 사람이 있다. 그럼 그 사람은 일종, 요렇게 된다라는 거예요. 이거 구분되셨어요? 그래서 앞에서 방금 전에는 요렇게 세대 구성원이 모두가 근로능력이 없는 걸로 인정이 돼야지 세대의 구성원이 다 이럴 때 일종이다라고 했는데, 마지막 다에 있는 지-, 결핵질환, 희귀난치성 질환, 중증질환을 가진 사람, 자, 요 사람은 세대 구성원과 관계없이 요 사람들은 그냥 일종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자료에서 마저, 아, 자료에 있는 거 이어서 보시면은, 그래서 두 번째 있는 뭐 이 호, 구 호에 해당하는 사람이다라고 하고 있는데, 이 호가 이재민이고 구 호가 노숙인이에요. 그래서 이재민이나 노숙인은 그냥 근로능력이 없다고 보고 일종으로 다 구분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뭐, 그 다음에 삼 번에 있는, 삼 호에 있는, 어, 삼 호, 삼 호에 있는 거는 무연고자로 확인된 사람. 자, 이런 사람들은 일종으로 구분을 한다. 그래서 이것까지는 뭐 굳이 모르셔도 되는데, 기본적으로 변경된 내용, 그래서 기초생활보장법에 따른 수급자뿐만 아니라 나머지 사람들도 근로능력 유무에 따라서 일종과 이종으로 구분한다라고 법이 개정이 됐기 때문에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